자, 티나스 시청자님과의 배틀인데 한번 이겨보도록 하죠. 이겨보겠습니다. 선출은 이거 선출, 그 다음에 이거 마지막이 중요한데 마지막 이걸로 가자. 오케이, Let's go. 인생 얘기하니까 괜히 아재스러워 보이는. 그니까 어디서 내 앞에서 인생 얘기를 하고 있어. 자, 티너스 시청자님과의 배틀이에요. 빰빰. 자, 티너스님의 선출 역시나 나인테일이죠. 자, 티나스님의 선출은 나인테일이었습니다. 빠바밤. 나인테일의 눈 퍼트리기. 눈 퍼트리기는 좀 까다롭죠. 어디 보자. 이걸로 가자. 오케이, 이걸로 간다. 자, 나인테일아, 너 오로라 베일 썼지? 자, 액자몽 메가진화 시켜주고요. 역시나 오로라 베일 됐어. 그리고 저는 용의 춤을 안정적으로 깔아주겠습니다. 됐어. 좋은 용춤이다. 자, 이러면 뭐 이득 중에 이득이죠? 기띠 일리가 있냐? 나인테일에 기띠를 왜 줘? 자, 나인테일의 스피드는 아득히 추월을 했습니다. 플레어 드라이브. 나인테일 박살. 다음 나와라. 안기모리. 반동 데미지 미쳤는데? 다음 나와라. 시청자 참교육 들어가겠습니다. 자, 다음 누구죠? 한카리아스. 이 또한 이득이다. 이 또한 이득이다.
지금 타이밍에 한카리아스가 나온 걸 보면 진짜 이래서 내가 나인테일이 선출 내는 게 좀 꺼려지는 거야. 기점 쌓아버리니까 한카리아스 스피드도 추월을 하잖아. 근데 만약에 내 한카리아스보다 빠르다, 아니 내 리자몽보다 빠르다, 그렇다면 저 한카리아스는 구의 스카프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자, 너의 선택은 뭐냐? 그렇다면 기띠인가요? 기띠 아니었고요. 한카 마무리. 이것이 바로 일용춤 액자몽이다. 역시 강력해. 자, 그렇다면 이제 우리 시청자 티나스님의 마지막 포켓몬은 폴리곤 Z네요. Z 폴리곤. 근데 이것도 망했죠. 이게 왜 망했냐면 폴리곤 Z가 그리 내구가 좋은 친구는 아닌데 용춤 한 번이 진짜 크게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. 스피드 1랭크를 올림으로 인해서 게임이 터져버렸네요. 자, 장고에 빠져 있습니다. 영린. 뚜까뚜까? 와, 버텼어? 엄청난데? Z 텍스처죠. Z 텍스처 폴리곤. 자, 전기 타입. 이거 정원 강형이죠? 이거는 제가 이겼네요. 다음 턴에 폴리곤 Z는 무조건 쓰러집니다. <laughs> 눈이 이걸? 이걸 눈이? 이거 그냥 리자몽 주자. 파오리로 마무리 짓자. 악야파동! 자, 리자몽 쓰러졌고요. 싸라기 눈이 그쳤어? 아, 이거 어떡하지? 이거 진 거 아니야? 이거 큰일 났는데? 아, 이거 Z 텍스처 때문에 이거 지겠다. 와, 이거 어떡하냐? 아, 10만 볼트 망했다 이거. 응, 기띠야. 자, 기띠로 버텨주고요. 간다, 바둥바둥! 컷. 소리질러. 파오리 1kill.